네, 안녕하세요. 마카롱 딸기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제 동생과 함께 포핀쿠킨 네루네루네 메론맛 딸기맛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일단 동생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민트 마카롱 초코 마카롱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일단은 요거는 요건데 저희 집 앞에서, 아, 저희 집 앞이 아니라 저희 집에서 거의 한 몇 분 걸어가지? 3분? 그
2분? 3분 그 정도.
정도 걸어가면 있는 가게인데 거기에서 팔더라고요. 이게 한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제가 이거 샀어요. 네, 그래서 한 개밖에 없어.
진짜?
사람들이 이거 맛이 없다고 하시는데 다들 맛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이게 빵빵해가지고 가루가 많잖아요, 두 개니까. 이번에 새로 나온 거 귤이랑 복숭아 그거 먹고 싶어가지고 물도 갖다 줘. 네. 저 진짜 먹고 싶어요. 귤이랑 복숭아는 제가 둘 다 좋아하는 과일이거든요. 네, 일단은 제 동생이 이제 물이랑 과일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좀 소개를 해볼 건데, 일단은 이렇게, 네, 이렇게 있고, 여기는 제가 들어드릴게요. 이렇게. 좀 아실 거예요. 그냥 그림만 봐도 일본어는 굳이 읽지 않아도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물 담고 가루 넣고 섞어가지고, 네, 이렇게. 사람들이 이게 딱딱하다고 하더라고요. 사탕 이거요. 딸기맛 들어있는 사탕이. 네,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개인 준비물은 물이랑 가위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벗겨줬는데 일단은 얘를, 네.
하나씩 소개하자. 이거 어떤 가루고 어떤 가루. 잘 몰라요.
네, 그럼 내가 1번 할게. 네, 이건 1번 가루예요.
딸기맛.
아니, 모르겠어. 보라색인데? 네, 일단 가루 이게 보면 이거는 처음에 여기 넣으면 노란색인데 요거 하늘색 가루 넣으면 보라색, 그럼 보라색이,
그냥 소개하지 마. 네, 일단 여기에 나열해 놓을게요.
모르겠다.
그러니까.
네, 이렇게 정리를 그냥 대충 했는데 요거는 이렇게 붙어있던 거 잘라주시면 돼요.
네.
그러고 요거는
수저 2개 있어요.
어떤 가루야?
1번 가루.
이건 1번 가루고요. 이것도 1번 가루예요.
두 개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2번 가루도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얘는 그거예요. 얘는 거기 묻히는 거 있죠. 멜론 맛에 묻히는 거. 이거 보이시죠? 멜론 맛에 묻히는 거. 그거고 얘는 딸기 맛에 묻히는 거예요.
이거는 네, 사탕 같아요. 이거 사탕.
네, 그럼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먼저 이렇게 놔주세요.
먼저
네, 제가 1번으로 볼게요, 이거를.
네,
네, 제가 짝을 알아냈어요. 이거 두 개가 이쪽에 해당되는 거고,
이건 내가 이거 두 개는 이쪽에 해당되는 거예요.
저희는 일단 멜론 맛 이거부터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먼저 1번 가루를, 어머, 툭툭
제가 2번 가루 넣기로 했어요.
얘를 가위로 커트해줍니다. 얍. 이거를,
어디?
냄새가 모르겠어. 멜론이에요.
우와!
네, 멜론.
멜론 냄새 난다.
잠깐만, 근데 이렇게 다, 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네, 별무늬 없는 곳에다가 넣어주세요.
탈탈.
탈탈 털어주세요.
아, 어머, 어머, 깜짝아.
<laughs>
네, 네, 개인 준비물이었던 물을 아까 이거 틀 있죠, 여기에 한 번 넣어주세요.
물 한 컵? 한 번만 넣어. 네, 넣겠습니다.
노란 색깔.
네,
요걸 이제 수저를 뜯으셔서,
하나는 내가 섞였잖아.
아니야, 이거 다 다르게 섞어야 돼. 요걸 한 개로 섞는 거야. 그리고 얘는 요걸로. 네, 요걸 섞어볼게요.
그러니까 이거 해야 돼. 우와, 노른자 색깔이.
오, 완전 멜론 냄새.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맛없다는데.
응.
<laughs>
오, 완전 멜론 냄새 풍겨.
맞아, 나 이거 좋아한다, 이 냄새. 나 멜론이 좋아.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섞어주고.
이거 진짜 사탕이야, 이거.
네, 진짜 멜론 냄새가 많이 풍기고 이렇게 되셨으면 노란색이 나오시면 이제 2번 가루를 넣어주실게요.
2번. 언니가 잘라줘.
네, 넣어주고 올게요. 네, 이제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두두두두두두.
약간 두꺼워요.
파랑하고 노랑이 섞이면
보라!
뭔 소리야, 초록이 돼.
아, 뭐 안 돼.
네, 이걸 이제 너가 섞어봐.
<laughs>
네, 섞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섞이고 있는데 이게 초록 색깔 보이죠? 그러면서 조금씩 부풀어 오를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보여줄게요.
우와.
거치대. 네, 이런 식으로. 네, 제가 조금 마무리 해볼게요.
연두 색깔이 됐네요. 약간 파란 색깔이 그렇게 진하지 않아. 여기 옆에 파란 색깔 아주 많이 묻었어요, 이쪽에.
하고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 섞어주셨으면 이제 어머!
네.
딸기 맛을 만들어 볼 건데 여기 별에다가 일단 너가 1번 해봐.
나는 이제 내가, 응, 그래요.
일단은 1번 가루를 잘라서 넣어주고 올게요.
1번 가루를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수저로 섞어야 돼요. 이거 말고요. 다른 하나. 네, 넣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부어주세요. 그리고 얘도 똑같이 물을 넣고 섞어주시면 돼요.
네, 한 번입니다, 물은.
네, 물을 한번 넣으시고 제가 섞어 올게요. 네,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요거에서는 세제껌 냄새 아시죠?
네.
그거 가루 찝으시면
네. 세제 그 통 모양 안에 가루 껌이 들어있는데, 가루가 들어있는데 그게 껌으로 모아져요.
네, 그거 맛이 지금 이게 맛은 아니고 냄새가 그렇게 나고 이제 2번
2번 빨간 색깔 가루를
네, 요거를 넣고 섞어주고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섞어주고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얘만 먹어봤는데 얘는 되게 그거 진짜 세제껌 맛이고 얘를 이제 넣기 전에 얘를 동그랗게 말아야 되는데 그게 안 먹어도 되지만 말고 싶어요.
네. 누가 뭐 먹을 거야?
둘 다 같이 먹어야지.
응. 그거 왜 말아?
말아먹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말아줬어요.
나 안 말아. 난 그냥.
아니 원래 이렇게 먹는 거라고. 아니 그렇게 먹을 필요는 없고.
아, 알겠어. 시간 낭비야. 하고 올게요. 네.
이제 말고 이제 마른 후에 이제 이거부터 넣을게요.
그게 레몬 맛에 레몬이래. 멜론 맛에 넣는 거예요. 언니, 내가 그 사탕 넣을래. 내가 있어. 그럼 내가 그거 넣을게.
네, 요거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이렇게 안에는 이래요.
우와! 네, 알록달록 색깔이.
요걸 이제 요거를 여기다 들고 얘가 맞아.
아, 거기에다 뿌리는 거 아닌데 그냥 뿌리는 거야.
그렇게 뿌리면 이게 막 모양이 안 보여.
약간 그렇게 털어주세요.
네, 이렇게 얘는 저 같이 먹어야 돼서 얘를 한번 제 동생한테 줘볼게요.
먹어?
응, 먹어.
예?
왜?
가오! 거품.
거품 맛이 이상해?
응.
<laughs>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사탕.
으!
난 딸기 먹어봐야지, 다시.
딸기는 조금 맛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이건 맛있는데 그나마 딸기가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래서 맛이 없다나 봐. 이거 언니도 먹어야 되니까 이만큼 남길게. 이렇게. 어머머머머 어디 간다니. 네, 이걸 이렇게 시킬게요. 참 거품 맛이 조금 엄청 딱딱하지 않아? 어때? 시식 평가를. 이건 어때?
이것보단 괜찮은데 거품이야.
거품은 별론가 봐요. 저도 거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이번에.